자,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두 번째 경연은 사실 그 누굴 점수를 어떻게 주고 많이 주고 참 그러기가 너무 힘들었죠? 두 번째 경연은 정말 힘들었어요. 이게 보는 사람들도 힘들고.
그래서 아까 저 약간 눈물 좀 이렇게 흘리셨대요.
제가 쌍꺼풀 수술할 때도 운 사람이 아니거든요.
대기실에서.
근데 눈물이 날 정도로 감동이었고 특히 저 청중평가단의 그 모습을 저희가 이렇게 볼 수 있었는데 다들 너무 힘들어했어요. 정말.
그러니까 이제 보기가 힘들었다기보다는
예.
네.
보기가 너무 좋았기 때문에 평가하기가 힘든 거죠.
그렇죠.
예.
예.
그 어느 때보다.
자, 그러면 일단 2차 경연 순위부터 좀 발표를 하고요.
예.
그런 다음에 1차와 2차.
지금 바로 합니까?
예. 합산된 점수로서 1등과 또 아쉽게 여기서 또 탈락하는 분을 또 저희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발표는 장기호 자문위원장님이 해주셨습니다.
네네.
오늘 2차 경연 순위는 1위하고 7위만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합산해서 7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아주 멋진 공연 감사드리고요. 저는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가장 아름답다라고 생각하는데 오늘 7분 모두 다 한 사람도 빠짐없이 모두 아름다우셨습니다. 예, 오늘 이제 경연 1위를 제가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1위 지난 1차 경연 때는 박정현 씨가 1위를 했었죠. 그때 22.4%의 득표율을 얻으셨습니다. 이번 1위는요.
예.
조금 더 압도적으로 28.9% 차지하셨습니다. 자, 이번 경연 1위는 오늘의 1위, 이번 주 공연의 1위입니다. 오늘의 1위입니다.
Yim Jae-beum 씨 여러 번을 부르셨어요. 눈물이 살짝 맺히더라고요.
아무래도 Yim Jae-beum 선배님 무대 그 짧은 곡 안에 지금까지 어떤 감정으로 살아왔는지 딱 묻어나니까 정말
오늘은 정말 고수의 무대였기 때문에 제가 낄 자리가 있을까? 상위권은 좀 힘들 것 같고요. 6위, 7위 정도 할 것 같습니다.
Kim Bum-soo라는 사람이 이제 쓸 때가 됐어요. 제가 2등이고 범수가 1등 될 것 같아요.
Lee So-ra 씨도 너무 멋있게 하셨어요. 역시나 Lee So-ra 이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차분하게 했다고 그런 인정을 못 받을까 너무 걱정이 돼요.
자, 이번 경연 1위는 오늘의 1위 Yim Jae-beum. Yim Jae-beum. Yim Jae-beum. Yim Jae-beum. Yim Jae-beum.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훌륭했습니다.
어떠세요?
저 간단하게 저 소감 한 말씀 해주시죠. 예.
하여튼 뭐
최고였어요, 최고.
계속 해봐야죠. 감사하고요. 오늘은 제가 노래를 한 것 같아서 그냥 최선을 다했고요. 사실은 두려운 노래였고 여러분이 한 노래를 정말 제가 감당하기 어려운 노래를 BMK 씨도 아마 아름다운 강산에 굉장히 부담이 갔었을 거예요. 신중현 선생님이 이미 편곡을 끝내신 거기 때문에 손댈 수가 없어서 저도 마찬가지였거든요. 윤항기 선생님이 만들어 놓으신 거라 감히 제가 할 수 있을까 하는 두려움이 앞서서 아예 음원조차도 들어보지도 못했어요. 겁이 나서. 그래서 그냥 제가 불렀다기보다는 상상컨대 다른 존재가 저를 노래하게 하지 않았느냐라는. 제가 나는 가수다에서 나는 가수구나라는 걸 확인하게 된 것이 감사하고, 둘째는 노래하는 게 이렇게 행복하구나라는 게 너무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자, 이제 오늘의 7위를 발표하겠습니다. 오늘의 7위입니다. 7위. 지난주 1차 경연 때는 우리 BMK 씨가 7위를 하셨습니다. 자, 오늘의 7위는 7위입니다.
만약에 뭐 제가 7등을 해서 무대에서 탈락한다 하더라도 정말 기분 좋고 행복하게 정말 웃으면서 엄지손가락을 양손으로 들면서 멋지다고 여섯 분들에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의 7위는
조금은 기분이 상할 것 같긴 해요. 꼴찌니까. 꼴찌에서 탈락하는 거니까 누구나 꼴찌가 좋은 사람은 없잖아요.
7위입니다.
지난주에 5위여서 하위권입니다.
하위권이죠.
부담 느끼시나요?
아니요, 뭐 저 공연 때 얘기했듯이 좀 꼴찌도 괜찮아요. 정말 여기서 끝나도 상관이 없어요. 전혀. 예.
7위입니다. 자, 오늘의 7위는 박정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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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정현.
괜찮아요.
예, 뭐.
<laughs> 괜찮아요.
박정현 씨 한 말씀 하시죠?
예.
예.
괜찮아요.
예, 예.
<laughs>
누나 안 괜찮아 보여. 좀 괜찮게 좀 얘기해봐.
아니 뭐.
아니 생각보다 괜찮네요, 진짜.
근데 저는 여지까지 무대 중에 박정현 씨 무대, 오늘 무대가 제일 1등이었거든요.
감사합니다. 좀 되게 만족스럽지 않는 걸 가지고 7위를 했으면 진짜 되게 속상했을 텐데.
네.
근데 저는 노래를 너무 좋아했고.
네.
최악의 경우 지난주에 1위를 했지만 박정현 씨가 이번 경연에서 7위를 해가지고 탈락할 수도 있습니다.
네. 네. 네.
어떠실 것 같으세요?
안타깝겠죠. <laughs> 안타깝겠죠. 그래도 좀 위험한 거를 할 거면 이번 주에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괜찮아요?
저는 너무 공감해요. 제가 저번 주 7위를 했을 때 정말 7위 해도 괜찮다라는 그 개인적인 생각은 무대에서만 느낄 수 있었던 또 저만의 그 행복이 있었기 때문에.
네. 네. 네.
예, 아무튼 저 7위도 열심히 하신 거예요. 우리 박수.
사실 오늘 7위는 오늘의 7위입니다.
네.
이 7위가 오늘 탈락되는 건 아니고요.